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가 신곡 발매를 기념하며 V LIVE를 통해 팬들과 소통에 나서게 됩니다. 지난 22일 뉴에라 프로젝트는 이찬원이 오는 26일 오후 7시 미스터트롯 공식 V LIVE 채널을 통해 신곡 편의점 발매 기념 단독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다 라고 밝혔는데요. 전날 오후 6시 신곡 편의점을 발매하는 이찬원씨는 이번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이 궁금해하던 신곡 작업 과정 및 비하인드 스토리 등을 최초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또 특유의 센스 넘치는 입담을 바탕으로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는 팬들과 활발한 소통을 펼치며 신곡 발매를 자축할 전망입니다. 이와 더불어 이찬원씨는 지난 21일 공식 SNS 계정을 통해 깜찍하고 풋풋한 훈훈한 비주얼을 과시하는 꽃받침 잘생쁜 매력을 뽐내는 편의점 커버 이미지를 공개하기도 하여 화제를 모았었습니다. 시절 인연 이후 1년 3개월 만에 선보이는 정식 신보인지라 팬들의 기대감은 정말 하늘을 찌를 듯한데요. 오직 트롯 외길 인생을 살아온 트롯 진심남 이찬원씨가 펼치는 정통 트로트의 맛은 과연 어떠한 새로운 인연을 가지고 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한편 이찬원씨는 오는 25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편의점을 발매하며 새로운 발걸음을 시작할 예정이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의 봉선화 연정 영상이 조회수 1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1월 21일 이찬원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이찬원 일명 또튜브의 이찬원 봉선화 연정 뽕숭아학당이라는 제목으로 게재가 되었는데요. 영상 속에는 영상통화로 어머니께 봉선화 연정을 불러드리는 이찬원씨의 풋풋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효심 가득한 마음이 담긴 노래는 보는 이들의 마음도 감동으로 물들였는데요. 이에 해당 영상은 꾸준한 사랑을 받아 8월 21일 기준 유튜브 조회수 100만 뷰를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봉선화 연정은 엄마와 함께한 추억의 입학식 컨셉으로 진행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 1회에서 이찬원씨가 어머니께 화상 연결을 통해 불러드린 노래인데요. 당시 대구에 계셔서 오랫동안 상봉하지 못했던 어머니와 화면으로 재회한 이찬원씨는 왈칵 눈물을 쏟으며 그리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평소에도 부모님께 살가운 말투로 사랑과 효를 전하는 효또배기 이찬원씨. 그는 어머니의 애창곡인 봉선화 연정을 부르는 중 마지막 가사를 엄마의 연정이라고 개사하며 어머니에게 깜짝 선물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오로지 진심만이 느껴졌던 이 장면은 시청자들을 크게 감동케 했고, 이후 봉선화 연정은 2020년 5월 21일 발매된 뽕숭아학당 파트 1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애교 많고 효심 가득한 찬또배기 이찬원씨, 그가 가족의 품을 떠나 서울로 상경한 뒤 당당히 미스터트롯 미의 타이틀을 거머쥔 지도 벌써 500여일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신곡 편의점까지 발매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가 콘택트렌즈 광고 모델 돼주었으면 하는 스타 1위에 올랐습니다. 이찬원씨는 8월 15일부터 8월 21일까지 익사이팅 DC에서 진행된 빠져들 것 같은 눈 콘택트렌즈 광고 모델이 되어주었으면 하는 스타는 이란 설문조사에서 전체 투표수 78,847표 중 57,004표를 얻어 당당히 1위를 차지했습니다. 득표율은 무려 72.30%에 달했는데요. 이찬원씨의 매력으로는 귀여운이 85%의 지지율로 1위에 꼽혔습니다. 이어 해맑은이 12%, 예쁜이 3% 순이었습니다. 이찬원씨의 매력 순위에서도 귀여운이 66%의 지지율을 받으며 1위에 올랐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